학교안전공제중앙회가 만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활동 연계 콘텐츠. 오늘의 주제, 실험실 안전하게 이용하기. 본 영상은 실제 학교 안전사고 사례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안전 마스코트 세입의 설명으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어떤 실험을 할까? 두근두근. 재미있는 실험 시간, 안전 수칙을 알면 더 재미있어져요. 그럼 여러분이 풀어본 오엑스 퀴즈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실험실에서 일어난 상황을 함께 보며 정답을 확인해 볼 준비됐나요?
자, 오늘은 다들 실험복을 입고 산소 발생 장치 실험을 해볼 거예요.
네.
플립과 네잎이 실험 장갑을 끼고 실험 도구를 준비한다. 네잎이 설명서를 읽고 플립은 병에 물을 붓는다.
마개를 빼고, 음, 뭘 넣어야 하지?
이거야, 이거. 이거 맞는 거 같아.
이산화망간.
근데 이거 얼마나 넣어야 하지?
플립아, 아주 재밌는 생각이 났어.
뭔데, 뭔데?
이리 와봐.
네잎이 플립의 귀에 대고 뭔가를 말한다.
아! 아! 아, 너무 뜨거워. 와.
팔을 다친 네잎.
아, 아!
네이버 괜찮아?
네이피는 실험실 안전 수칙을 지키지 않아서 크게 다치고 말았어요. 네이피는 어떤 규칙을 지키지 않은 걸까요? 자유롭게 손을 들고 이야기해볼까요?
삼십 초 동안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시간. 화면 중앙에 시간이 카운트다운된다. 이십 초 후 종료. 십 초 후 종료.
정답을 공개할 시간, 시간을 되돌려 볼게요.
다치기 전 상황으로 영상이 되돌아간다.
근데 이거 얼마나 넣어야 하지?
아, 아주 재밌는 생각이 났어.
뭔데, 뭔데?
이리 와봐.
플립의 귀에 대고 말하는 네잎.
그냥 평범한 실험은 재미없잖아. 혹시 몰라? 우리가 엄청난 걸 발견할지?
맞네, 맞네. 그럼 우리가 초등학생 최초의 과학자가 될 수 있는 거네? 그래서 뭔데?
이거를 많이 넣어보자. 꼭 넣으란 대로 넣으란 법은 없잖아.
설명서보다 많은 양의 이산화망간을 물에 넣는다. 다른 용액도 첨가.
막 부글부글 끓어. 어, 근데 뭔가 이상한데?
아, 이, 이게 뭐야?
네이버!
아, 너무 뜨거워. 와. 아, 아, 이거 뭐야?
네이버 괜찮아?
아.
네잎의 팔에 튀어버린 용액.
정답을 찾았나요? 네이피가 다친 이유는 바로 첫 번째, 바로 실험복을 제대로 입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눈과 입, 손과 발끝까지 모두 가리지 않으면 실험하다가 위험한 것들이 내 몸에 튀어서 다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설명서에 적혀있는 용법대로 용액을 사용하지 않고 네이피 마음대로 용액을 넣었죠. 이럴 경우 폭발, 화재 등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몰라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실험 중에는 항상 보호장비를 착용해야 한다? O, X? 정답은?
삼 초 후 공개.
정답은 O. 실험 중 보호 장비를 착용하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문제.
실험에 사용되는 용액은 기재된 용법과 다르게 사용해도 괜찮다? O, X? 정답은?
삼 초 후 공개.
정답은 X. 용법과 다르게 사용하면 폭발이나 유해 물질이 발생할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지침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그럼 다음 문제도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오늘은 산과 염기에 대해 실험을 해볼게요.
네.
묽은 염산과 리트머스 종이가 준비돼 있다.
이거 봐, 종이색이 변해.
우와, 진짜 신기하다.
잠시 후.
아, 내 눈, 눈에 염산이 들어간 것 같아.
플리피는 왜 다친 걸까요? 자유롭게 손을 들고 이야기해 볼까요?
삼십 초 동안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시간. 화면 중앙에 시간이 카운트다운 된다. 이십 초 후 종료. 십 초 후 종료.
정답을 공개할 시간, 시간을 되돌려 볼게요.
다치기 전 상황으로 영상이 되돌아간다.
이거 봐, 종이색이 변해.
우와, 진짜 신기하다.
붉은색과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에 스포이드로 염산 떨어뜨리기.
우와, 여긴 또 다른 색이야. 이 실험 생각보다 재밌네.
이때 네잎이 염산이 든 스포이드를 잡고 흔든다. 염산이 튀어 플립의 눈에 들어간다.
아!
아,
플리바! 내 눈, 눈에 염산이 들어간 것 같아.
어, 어떡하지?
아.
정답을 찾았나요? 플리피가 다친 이유는 바로 첫 번째, 네이피가 염산이 든 스포이드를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용액이 든 물건을 흔들면 내 몸에 튀거나 친구 몸에 튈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자, 세이피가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다시 생각해보며 대답해봐요.
문제.
실험실 내에서 친구와 장난을 치거나 뛰어다니면 안 된다? 어? X?
삼 초 후 정답 공개.
정답은 O. 실험실 내에서는 기구나 물질이 넘어질 수 있으므로 뛰거나 장난치지 않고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문제.
이름을 모르는 물질이 담긴 용기를 씻거나 내용물을 섞으면 안 된다? 어? X?
삼 초 후 정답 공개.
정답은 O. 확인되지 않은 물질을 섞거나 만지면 폭발, 유해 가스 발생 등 위험이 있으므로 선생님이나 보호자의 지시를 기다려야 합니다.
문제.
물질명이나 사용법이 지워진 용기는 폐기하는 것이 안전하다? 어? X?
삼 초 후 정답 공개.
정답은 O. 라벨이 없는 물질은 어떤 위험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폐기하거나 선생님 또는 보호자에게 확인해야 합니다. 참 잘했어요. 그럼 다음 문제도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오늘은 성냥개비의 발화점을 알아보는 실험을 해볼 거예요. 뜨거우니까 맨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네.
두 친구가 장갑을 낀다. 알콜 램프 위에 철판이 있다.
근데 어떻게 철판에 있는 성냥개비에 불이 붙는 거지?
그러게, 진짜 신기하다.
달궈진 철판 위에 성냥개비 머리 대기.
올리버, 이거 봐! 불이 붙었어, 진짜!
우와, 진짜 신기하다.
네이피 불붙은 성냥개비를 들고 있다.
어? 뭐야? 엄청 금방 꺼지잖아.
그러게, 엄청 뜨거운 거 아닌가 봐. 그러니까 불이 꺼지지.
아, 뜨거워!
선생님!
아,
네이피 손을 잡고 아파한다.
네이피는 왜 다친 걸까요? 자유롭게 손을 들고 이야기해볼까요?
삼십 초 동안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시간. 화면 중앙에 시간이 카운트다운 된다. 이십 초 후 종료. 십 초 후 종료.
정답을 공개할 시간, 시간을 되돌려 볼게요.
다치기 전 상황으로 영상이 되돌아간다.
뭐야? 엄청 금방 꺼지잖아.
그러게, 엄청 뜨거운 거 아닌가 봐. 그러니까 불이 꺼지지.
네이버, 장갑은 왜 벗어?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만져보면 알지.
그건 너무 위험해.
아, 성냥개비도 금방 꺼지는 거 보니까 안 뜨거운 게 분명해.
네이피 달궈진 철판 위에 손등을 댄다.
아,
네이버 괜찮아? 선생님!
정답을 찾았나요? 네이피가 다친 이유는 바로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장갑을 벗고 뜨겁게 달궈진 실험 도구에 손등을 댔기 때문입니다. 과학 실험이나 실습을 할 때는 겉으로 안전해 보여도 위험한 경우가 아주 많아요. 호기심은 잠깐 넣어두고 보호장비는 실험이 끝날 때까지 벗지 말기. 자, 그럼 남은 퀴즈도 정답을 다시 살펴볼까요?
문제.
실험 중 호기심이 생기면 물질을 맛보아도 괜찮다? 어? X?
삼 초 후 정답 공개.
정답은 X. 미확인 물질을 맛보는 것은 중독이나 심각한 사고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문제.
실험 기구는 사용한 후 반드시 세척하고 제자리에 보관해야 한다. 어? X?
삼 초 후 정답 공개.
정답은 O. 사용한 실험 기구를 정리하고 세척하는 것은 실험 후 안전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걸로 실험실 안전에 대한 퀴즈는 끝!
실험실 안전수칙.
차근차근 알려줄게요.
첫째,
실험 중에는 반드시 보호장비를 착용하여 안전을 지켜요.
둘째,
용액은 반드시 기재된 용법에 따라 사용해요.
셋째,
이름이 불분명하거나 라벨이 없는 물질은 함부로 섞거나 씻지 말고 선생님이나 보호자에게 확인을 요청해요.
넷째,
확인되지 않은 물질을 함부로 맛보거나 만지지 않아요.
다섯째,
실험실 내에서 장난을 치거나 뛰지 않아요.
여섯째.
실험기구는 사용한 후 반드시 세척하고 제자리에 보관해요. 안전수칙 잘 지키면 실험 시간에 재미도 두 배! 모두 기억해요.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제작지원, 교육부, 시도교육청.